자두의 단맛이 더욱 풍부해지는 오후. 손이 바쁘게 수확 중인 부자농부와 아들. 힘이 들어도 이 맛에 농사짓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한 해 공들여 키운 자두를 따자마자 버리는데요. 그러고 보니 바닥에 버려진 자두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.
노린재라는 벌레와 담배 나방이라 해서 벌레가 이 자두를 뚫고 들어가는 거죠. 벌레들이 날아와서 자두에 딱 붙어서 이렇게 즙을, 단맛이 나니까 이 즙을 빨아먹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은 모두 다 버리고 있습니다.
다 지은 밥에 소금 뿌리듯 한 해 다 자란 자두에 흠집을 내는 해충. 손해도 손해지만 속상하시겠어요. 잠시 후 농장 안 창고에 들어온 아들 영섭 씨. 뭔가를 챙기는데, 에? 그게 뭐예요?
자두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한 겁니다.
자두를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요. 앞뒤 설명은 딱 잘라버리고 다시 농장에 나가는 영섭 씨. 정성껏 용기에 담는가 싶더니 바닥에 휘휘 뿌려줍니다.
그 이제 나무 밑에 뿌리면 안 되고 그 뭐고 중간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고루고루 뿌려 놓으면.
아버지 말씀 따라 자두나무 사이에 뿌리는 영섭 씨. 그나저나 그게 뭐예요?
살충제입니다. 토양 살충제인데요.
토양 살충제요?
자두가 이제 병충해를 확실히 적게 한다는 겁니다.
잘 키운 자두를 판매도 못하고 버리게 만드는 병충해. 예방이 중요하기에 미리미리 해주고 있답니다.
4월 막 5월 초에 알속기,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알속기 시기에 5월 초에 한번 뿌려주고요. 그리고 한 달 뒤에 한번 뿌려주고 수확 한 20일 전 또 이렇게 한번 뿌려줍니다.
그런데 왜 바닥에 뿌리는 거죠? 병충해는 나무와 열매에 생기는 건데 말이죠.
땅에서 벌레들이 나무로 타고 올라가서 병충해 일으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인근에서도 저희만 땅에 뿌리고 있는데요. 이것을 뿌려줌으로써 병충해가 확연히 적고 이 시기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지만 최상품의 자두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
병충해 없이 건강한 자두는 사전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 아셨죠?